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뉴스 투데이 시작합니다. 웬디 셔먼 국무부 부장관이 중국 방문을 앞둔 가운데 미국 국무부는 북한 문제에 대한 중국과의 협력 가능성을 거듭 강조했습니다. 한국과 일본 등 미국의 동맹은 한반도 비핵화에 매우 중요한 요소라는 점도 다시 확인했습니다. 첫 소식 함지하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 국무부의 네드 프라이스 대변인은 이십이일 정례 브리핑에서 중국과의 경쟁 관계 속에서도 북한 문제는 협력할 사안이라는 전날 발언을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미국이 중국과 일치된 이해관계를 갖진 않겠지만 북한은 최소한 이해관계가 어느 정도 일치된 분야 중 하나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오는 이십오일부터 이뤄질 웬디 셔먼 부장관의 중국 방문을 거듭 상기시키면서 북한 문제도 논의될 것이란 점을 재확인했습니다.
Uh, she will take part in high-level meetings there. Uh, I would expect that the totality of that relationship, the competitive elements, the adversarial elements, uh, but also the potentially cooperative elements, uh, will be on that agenda. When it comes to the D P R K, um, I think there is some work for us to do um, uh, to determine just what we might uh, be able to um, expect from the P R C.
프라이스 대변인은 이어 북한 문제 해결에 한국과 일본 등 동맹의 역할이 중요하다는 점도 거듭 확인하면서 토니 블링컨 국무장관이 첫 해외 순방지로 일본과 한국을 택하고 일본 총리와 한국 대통령이 백악관의 첫 방문자가 된 것은 우연이 아니라고 강조했습니다.
And you ask about the tools that we have to affect uh, the denuclearization of the Korean Peninsula. Uh, one of the most important tools we have is the unprecedented system of alliances and partnerships that we have around the world.
프라이스 대변인은 이어 미국은 동맹에 많은 투자를 해왔고 계속 이들 동맹들과 인도태평양을 포함한 파트너십에 많은 투자를 계속할 것이라면서 미국은 이들 국가들과 많은 공동의 가치와 이해관계를 갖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한반도 비핵화는 역내 공통된 관심사라고 강조했습니다.
And the denuclearization of the Korean Peninsula, a diminution of the threat posed by uh, the D P R K and its nuclear, uh, its uh, ballistic missile programs, uh, that is uh, a shared interest across the region, and it's something we'll continue uh, to pursue.
프라이스 대변인은 특히 비핵화와 관련한 한국의 역할을 묻는 질문에 대해 한국은 우리의 동맹이라면서 북한이 이웃나라들과 우리의 동맹들에게 제기하는 위협에 대해 한국과 매우 긴밀히 협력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 한국을 방문 중인 셔먼 부장관이 문재인 한국 대통령 등 여러 당국자를 만나 미한동맹은 동북아와 인도태평양 그 너머 지역의 평화와 번영, 안보의 핵심 축이란 점과 한반도의 완전한 비핵화에 대한 공동의 약속을 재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VOA 뉴스 함지하입니다.
미국 국무부의 네드 프라이스 대변인은 미국 정부는 북한 내 인권과 인도주의적 상황에 대해 지속적으로 우려하고 있으며 북한 주민들을 위한 인도주의적 상황 개선을 모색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프라이스 대변인은 이십이일 정례 브리핑에서 북한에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을 제공할 계획이 있는지 묻는 질문에 현재 백신 제공 계획을 갖고 있지 않다면서도 이같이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바이든 행정부의 대북 정책 검토 목표는 미국의 이익 추구뿐만이 아니라 미국의 가치를 지키는 것이라며 미국 정부는 가능하고 적절한 방법을 통해 북한 주민들의 인도주의적 상황 개선을 계속 모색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앞서 국무부 대변인실 관계자도 북한 내 인도주의 상황에 대한 평가와 지원 가능성을 묻는 브이오에이의 질문에 미국 정부는 전반적인 대북 접근에서 인권을 계속 우선시할 것이라면서 북한 정권에 동의하지 않더라도 북한 주민들의 고통을 줄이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며 북한이 이를 수용한다면 중요한 인도적 지원을 목적으로 한 국제적 노력을 계속 지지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웬디 셔먼 미국 국무부 부장관의 오는 이십오일 중국 방문을 앞두고 과거 대북 협상을 이끌었던 전직 미국 국무부 고위 관리들은 미북 대화 재개를 위한 중국의 역할에 주목했습니다. 미국이 중국을 통해 북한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파악하고 중국은 북한의 행동 변화를 위해 역할을 해야 한다는 주문과 함께 미국이 북한이 대화에 나오도록 신호를 보낼 필요가 있다는 주장도 제기됐습니다. 박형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 민간연구단체인 시카고 국제문제협의회가 이십이일 미북 관계를 주제로 개최한 화상 세미나에서 천구백구십 년대 미북 제네바 합의를 이끌었던 로버트 갈루치 전 국무부 북핵 특사는 현재의 미북 관계를 부동의 상태라고 진단하면서 셔먼 부장관의 중국 방문은 부동의 미북 관계를 움직일 수 있는 계기가 될지 주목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한반도 문제에 대한 미국과 중국의 공동 관심사를 지적했습니다.
The Deputy Secretary talked about the areas of agreement between us and China, which is getting smaller and smaller as a, as a uh, bit of landscape. And, and that, but one thing we think we have a certain amount of agreement over is uh, that we do not wish the Korean Peninsula to turn into a war zone.
갈루치 전 특사는 특히 바이든 행정부가 미북 협상 재개를 위해 제재에 대한 실질적인 조치를 취하지는 않되 북한을 협상 테이블로 이끌 수 있는 신호를 보내는 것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이천 년대 육자회담을 이끌었던 크리스토퍼 힐 전 국무부 동아태 차관보는 셔먼 부장관이 중국 방문을 통해 북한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파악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힐 전 차관보는 또 중국은 북한의 행동 변화를 위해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이라면서도 미국이 단지 대화 복귀를 위해 북한에 무언가 제공하는 것은 신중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But I really think the Chinese could play a role in terms of delivering the North Koreans to do something. What we don't want is a situation where we have done something just for the purpose of getting them back to the talks, because uh, you know, they should want the talks as much as we do.
힐 전 차관보는 이어 가장 큰 문제는 북한이 비핵화에 대한 과정에 참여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북한은 좀 더 광범위한 미북 관계와 관련해 관여할 준비가 돼 있지만 미국의 대북 적대시 정책이 사라지면 그때 핵무기에 대해 이야기할 수 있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다는 겁니다. 힐 전 차관보는 그러나 북한이 현재 극심한 식량난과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국경 봉쇄로 그 어느 때보다 강력한 제재를 스스로 초래한 상황이라며 시간은 북한의 편이 아닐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VOA 뉴스 박형주입니다.
북한이 핵무기 사십에서 오십 개를 만들 수 있는 핵물질을 보유 중이며 이를 통해 열 개에서 스무 개의 핵탄두를 만든 것으로 추정된다고 미국 과학자연맹의 한스 크리스텐슨 핵정보 프로그램 국장이 밝혔습니다. 미국 핵과학자 회보 칠월호에 실은 글을 통해 이같이 밝힌 크리스텐슨 국장은 이에 대한 브이오에이의 질문에 북한이 기본적이고 단순한 형태의 핵무기를 만들 경우를 상정해 추정치를 냈다면서 북한이 개발한 핵탄두는 주로 중거리 탄도미사일에 장착하기 위한 용도로 분석되며 대륙간 탄도미사일에 핵탄두를 탑재하는 기술은 아직 증명하지 못한 부분이 많다고 말했습니다. 북한 평양 근교의 승호리 교화소에서 중국 수출품 제조 작업이 강제로 이루어지고 있어 추가 조사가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워싱턴의 민간 연구단체인 북한인권위원회는 이십이일 평양 근교에 위치한 승호리에 있는 교화소에 대한 위성사진 분석 보고서와 교화소 내 구조를 쓰리디 입체로 만든 가상 영상 발표를 통해 승호리 교화소에 수감됐던 탈북민들의 증언을 바탕으로 승호리 제팔 호 교화소에는 수출 부품 조립을 담당하는 부서가 있으며 수감인들은 특히 인형에 눈썹을 붙이는 작업을 매일 새벽 다섯 시부터 밤 열 시까지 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보고서 작성에 참여한 조셉 버뮤데즈 전략국제문제연구소 씨에스아이에스 선임연구원은 이날 화상 간담회에서 여성 수감인들이 이 작업에 동원된 것으로 파악된다면서 북한의 공급망과 교화소에서의 노동 착취 문제에 대해 추가적인 조사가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미국 하원에서 공화당 의원 백구십오 명이 북한과 중국, 베네수엘라 등을 지목하며 사회주의의 참상을 규탄하는 결의안을 발의했습니다.
공화당의 마리아 엘비라 살라자르 하원 의원이 이십일 일 대표 발의하고 스티브 스컬리스 하원 공화당 원내 총무 등 백구십오 명의 공화당 의원들이 참여한 이번 결의안은 북한을 비롯한 중국과 쿠바, 베네수엘라와 같은 사회주의 국가에서 그 이념이 낳은 비극적 사례들을 적시하면서 역사상 최대 범죄 중 상당수는 옛소련의 레닌과 스탈린, 중국의 마오쩌둥, 쿠바의 카스트로, 북한의 김정일과 김정은 등 사회주의 이념에 의해 발생했다고 지적했습니다. 결의안은 특히 북한의 경우 자유의 땅과 빈곤의 땅이 갈라지는 곳이라며 최대 삼백오십만 명의 주민들이 굶주리고 있다고 지적하면서 사회주의 이념은 몇 번이고 되풀이해서 공산주의 정권과 전체주의 통치, 잔인한 독재로 빠지는 권력의 집중을 필요로 한다고 비판했습니다. 또 미국은 모든 형태의 사회주의, 집단주의적 체제를 근본적이고 필연적으로 반대하는 개인의 신성함에 대한 믿음 위에 세워졌다면서 모든 형태의 사회주의를 규탄하고 미국에서 사회주의 정책을 시행하는 것을 반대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상으로 VOA 뉴스투데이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